너무 잘 잡으면.
네네. 천장에 오셨다. 긴장. 저기 저기 저기.
아까는 토끼가 좀
여보 저거 해봤어?
근데 이 김풍전에
뭘 먹어야 돼?
사는 게 이렇게 힘듭니다.
처음에는 이제 좀 어려웠는데 이제는 익숙해져가지고.
칠백 그램에 이만 원으로 봤거든요. 아, 우선 그냥 양을 보시고, 네, 그죠. 양을 먼저 보시고, 네. 그래서 이만 원어치 싸주시고. 이만 원. 네네. 오늘 무친 거 아니에요? 아, 지금 무친 거예요. 지금 계속 무쳐요. 놔두는 게 아니라 예, 도토리 무침도 있어요.
이거 무쳐가지고 시간이 가면 더 맛있죠.
아, 그러니까 이제 싱싱한 거 좋아하시는 분하고.
그런데 그 싱싱한 거는 바로 무치면 별 맛이 없고 좀 저 야채가 숨이 죽고 곰삭아야 맛있으니까 이걸 바로 무친 걸 한 삼 일 있으면 더 맛있어요.
아, 네. 더 이게 곰사가서 더 맛있어요.
아, 우리 새로운 마포 저변 만들기 위해서 지역 상권 살리기 위해서 우리 아, 홍대를 찾아주신 여러분들과 함께 지금부터 이 룰렛을 던져서 여러분들에게 선물을 나눠드리는 시간을 함께하기 위해서 좋은 찾아왔습니다.
네네네. 한번 맛보세요. 네, 이거 아니요, 괜찮아요.
특별히 우리 박강수 구청장님도 함께 오셔서 골목 상권 살리는데 아, 힘을 보태기 위해서 와주셨습니다. 자, 다양한 선물들을 지금 룰렛을 통해서 자, 우리 박강수 구청장님께서 또 우리 골목 상권을 살리기 위해서 차렸습니다. 여러분, 박강수 구청장님 박수! 박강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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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구청장님, 아, 사실 홍대거리는 뭐 워낙 많은 분들이 찾아서 사실 어, 골목상권 잘 돌아가고 있는데도 불구하고 이렇게 골목상권 축제를 만든 특별한 이유가 있거든요. 이 레드로드에 소문이 굉장히 많이 나잖아요. 근데 레드로드만 가기에는 안 되죠. 그래서 여기에는 각 우리 마포 지역의 골목상권들이 전부 다 모인 거예요. 어, 연남동이죠. 또 도화동, 용강동, 염리동, 각 지역, 공덕동 이런 지역에서 상인회나 대표적인 그 상점에서 나와가지고 어, 그 지역으로 홍보하는 거예요. 여기서 오늘 어, 음식을 팔고 이런 게 목적이 아니라 어, 용강동에는 돼지갈비가 유명하다. 그러니까 그걸 먹고 싶으면 용강동을 와라. 오늘은 이렇게 맛보기를 보여주는 거예요. 근데 합정동에는 이제 예. 그래, 합정동에는 치킨,
좋은 치킨이거든요. 이 합정동이.
예, 예.
그래서 합정동에서 이제 돈치킨, 도화동에서 갈매기, 공덕동에서 족발 이런 것들이 다 이게 오늘 나오더라고요. 그러니까 마포 지역 모든 상권을 소개하는 그런 겁니다.
아,
그래서 마포 어, 모든 상권이 활성화좀 되었으면 좋겠다. 사실 레드로드는 많은 사람들이 이야기하기를 어, 이미 그 활성화가 많이 되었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예. 그렇죠. 예, 예, 예.
그래서 레드로드만 잘 살아서 해야 되겠느냐, 마포 골목골목이 더 활성화되었으면 좋겠다, 이렇게 생각해서 시작한 것입니다.
아.
음향이 아주
여러분 사실은 그 활성화, 그러니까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가만히 있으면 그 많은 관광객들이 찾아오는 게 아니라 우리 박항서 총장님은 사실 어떻게 하면 타 지역에 있는 분들이 이곳을 찾아와서 우리 상권을 좀 활성화시키고 많은 분들이 이곳에 오셔서 행복한 시간을 보내게 할까 연구를 참 고민을 많이 하세요. 이런 구청장님 처음 봤어요. 난 맨날 어떤 이 머리가 아이디어만 생각해내고 있는데 지금 사실은 레드로드 거리는 너무나 지금 흥행에 성공을 했고 대한민국 최고의 거리인데 각 지역에 뭐 정말 합정동 예를 들어서 뭐 망원동 뭐 공덕동 그 지역을 대표하는 음식을 선보이면서 그 지역에 많은 골목 상권을 살리려고 하는, 야, 구청장님 어떻게 그런 생각을 하셨어요?
네, 사실 어, 이 레드로드가 지금 현재 서울 시민뿐만 아니라 대한민국 국민들, 지금 중국에서도요 레드로드 영상이 엄청나게 돌고 있다고 그래요.
그렇죠. 예. 네, 네.
그래서 한국에 가면 레드로드를 가지 않으면 한국에 안 간 것과 같다, 이런 이야기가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어, 세계인들이 찾아오는 레드로드에서 우리 마포 지역 골목골목 상권을 소개하면 참 좋겠다.
아,
우리가요, 사실 이제 조금 있으면 선보이게 되겠습니다만은 마포 순환열차 버스가 있어요.
괜찮아요.
예, 예, 예.
그게 그 마포 순환열차 버스를 서울시에서 이제 허가를 받았어요.
예, 예, 예.
그 순환열차 버스는 기차 모양의 버스인데요.
그렇죠. 예, 예.
예, 그 버스를 타면 오천 원을 내면 이렇게 손목에 띠를 줘요.
예. 그렇죠.
그럼 하루 종일 그 버스를 탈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지역마다 다니면서 밥도 먹고 커피도 먹고 그래도 오천 원이면 하루 종일 돌아다닐 수 있잖아요. 그래서 우리 마포 지역 골목상권을 활성화시켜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갖고 지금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것도 올 하반기쯤이면 대충 시작이 되지 않을까. 한 가지 여쭤볼게요. 서울 시내 경제가 좀 경기가 안 좋다고 그래서, 예, 그래도 마포까지 어려울 필요는 없잖아요.
많이 어렵죠. 예.
네? 그래서 에, 물론 그렇습니다. 다른 지역이 경제가, 경기가 어려우니까 마포도 상대적으로 어려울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는 분들이 있을 수 있어요.
그렇죠.
그러면 옆집이 먹고 살기 힘들면 우리 집도 먹고 살기 힘들어져야 됩니까?
아니죠.
아니죠.
예.
그러면 서대문이 어렵다고 해서 마포구도 어려워야 됩니까? 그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우리 마포구는 우리 마포구만의 정책을 개발하고 어, 활성화를 시켜서 마포구는 잘 나가는데 서대문은 안 나갈 수도 있는 거잖아요.
그렇죠. 맞습니다.
그죠?
예.
그래서 마포구는 서울시에서 일 등 상권 활성화 지역으로 만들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 박항서 구청장님은요, 사실 그 레드로드 하면 홍대거리 하면 주차장에 차를 세워서 보기가 안 좋은데 그걸 이제 지금 막아서 뭘 활용할까 하다가 거기서 축제를 거의 뭐 매일 뭐, 뭐 정말 거기서 버스킹 공연도 하게 하고 축제를 많이 해서 레드로드에 오면 늘 축제가 넘쳐나는 곳. 프랑스 저 파리에 저 뭐야 정말 그 뭐야 그거 있잖아요. 그거 나 잘 안 가봐서 모르겠는데 하여튼 그 거기 가면 늘 음악이 함께하고 축제가 있어서 전국에 있는 세, 전 세계에 있는 분들 무조건 찾아가는 그런 관광 도시가 됐거든요. 우리 박항서 구청장님은 지역 경제가 어렵고 살기가 어렵더라도 우리 마포구만큼은 잘 살게 상인들이 정말 행복하게 할 수 있도록 늘 노력하고 연구하시는 박항서 구청장님께 박수! 박강수! 박강수! 근데 제가요 구청장님하고 술 한잔 먹었거든요. 술 한잔 먹으면서 계속 아이디어가 얼마나 많은지 계속하면 어떻게 마포구민들을 위한 정책 아이디어가 차고 넘치는데 그것을 실행한다는 게 쉽지 않은데 어떻게 이렇게 실천을 하세요?
왜냐면요, 생각이 없으면 그 인생은 실패한 것과 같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말 중에요, 최선을 다하면 실패를 해도 후회가 없고, 최선을 다하지 않으면 성공을 해도 후회가 된다. 그러니까 우리 인간에게는 한계가 있는 것은 맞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내가 정말 최선을 다해서 일을 했는가, 이게 너무나 중요하다는 것이죠. 저는 이제 국민들로부터 선택을 받아서 구청장이 당선되지 않았어요. 그러면 제가 구청장을 하는 동안 마포 구민들이 행복해 하는 것이 제 목적이 되어야 되지 않겠어요? 그러려면 어, 제 우리 한 시간은 우리 구민들 삼십칠만 구민의 삼십칠만 시간을 제가 관리해야 되는 사람 아니겠어요? 그래서 아주 소중하게 한 시간 한 시간을 써야 되고 적어도 사 년 임기 동안만큼은 국민들에게 실망 주지 않는 그런 구청장이 되기 위해서는 언제나 깨어 있어야 되고 밤이나 낮이나 자나 깨나 어쨌든 어, 국민들을 위해서 정책을 개발하고 또 더 좋은 방법을 찾아야 된다고 저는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사실 이 박항수 구청장님이요, 정말 늘 우리 구민들 위한 정책을 개발하고 실천하느라 정말 열심히 사시는데 가장 지금 정말 힘들어하는 분들이 구청에 있는 지금 국장들, 과장들, 직원들, 이분들 진짜 막 힘들, 힘들어하잖아요. 힘들죠? 국장님 힘들죠?
국장님 아닙니다.
뭐예요?
아, 저기 우리 조영구 사회장님께서 청장님이 고민 고민하셔서 열심히 하신다는데 청장님 혼자서 그렇게 해서 안 돼요.
그렇죠.
의회 협조가 있어야 돼요.
아, 이제 의원님 모시려고. 자, 박항수 구청장님을 도와주는 바로 의원, 의회 의원들입니다. 의원님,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지금 박강수 구청장님만 다 띄워놓고 이제 뒤늦게 무슨 의회 인사말을 하시죠. 아, 훌륭하십니다.
어, 예, 훌륭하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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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훌륭하시죠? 예. 자,
아, 의회에서도 많이 신경 쓰겠습니다.
자, 우리 마포구 의회 우리 의장님 비롯한 의원님들이 박항수 구청장님 많이 도와달라고 우리 의원님들에게 박수! 의원님 성함이?
권영숙입니다.
자, 영자, 조영구 영자, 권영숙 영자, 우리는 집안이에요. 영자가 들어가는 게. <laughs> 자, 우리 의원님 좀 우리 구청장님 많이 좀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어유, 의장님 일로 오세요. 아, 보세요. 보니까 뭐가 좀 직책이 있는 것 같더라고. 또 딱 보니까 앉아있는 품이. 딱 우리 의장도 한 말씀 해주세요.
그 레드로드라는 것 자체가 약속 없이 왔다가 약속을 만들어낸 곳으로 만들었습니다. 그게 누구냐? 박항수 구청장입니다. 아까도 박항수 구청장님 때문에 저도 지금 대행을 하고 있는데 대행은 안 할까 합니다. 힘들어 죽겠어요. 워낙에 창조적인 것을 만들어내서 예산 줘야 되고 예산 통과하셔 때려 죽이려고 그럽니다, 이게. 그래서 이제 그만할까 안 할까 싶어요. 예, 그래서 워낙에 창조적이고 아이디어를 내모으면서 우리 민생을 살려내고 더 살려내서 덩실덩실 춤추는 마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신 박항수 구청장님께 여러분 모두 박수 한번 주세요. 저 우리 저 조영구 동상 이야기에서 이번에 또 예산 또 해서 청장님 거 다 들어줘야 되겠네. 안 들어주면.
백남환! 백남환!
당신 안 들으면 때려 죽이겠구만. 아, 그래서 에, 우리 뭐 약속을 해서 열심히 도울랍니다. 아, 왜냐하면 자기가 가장 것 아니고 우리가 우리 동네, 우리 공동체를 잘 살리게 만드는 방법이기 때문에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백남만 우리 의장님, 우리 백남만 우리 부의장님도 그렇고 의원님도 그렇고 이렇게 손을 힘을 합치니까 잘 되고 있거든요. 자, 우리 구청장님과 어
아니, 저, 나가니까 그 박상수 국장 어디 있어?
박상숙 장님, 예, 얼마나 힘든지 한번 얘기 좀 한번 해보세요. 우리 구청장님 때문에 얼마나 힘든지 쉬지도 못하고 맨날 맨날 고생 많이 하죠.
아닙니다.
아, 솔직히 얘기하세요. 지금 정말 다 그냥 구청장님 계속 아이디어를 만들어내고 창조적인 어떤 일을 만들어내니까 좀 피곤하고 힘들죠.
조용히 따로 말씀드리겠습니다. <laughs>
근데 우리 어떻습니까? 구청장님과 함께 일하시면서 어, 어떤 생각들이 좀 드시는지요?
아, 이게 갑자기 <laughs> 말씀을 하셔가지고, 아, 뭐 청장님 말씀은 항상 그렇습니다. 직원들이 좀 고생해야 국민이 행복하다라는 말씀을 항상 하시기 때문에 저희가 해야 될 일이고 마땅히 해야 되니까 항상 이왕 하는 거 기쁜 마음으로 하고 있습니다.
아, 예. 자, 이렇게 여러분 보셨죠? 박항수 구청장님 혼자 하는 게 아닙니다. 이렇게 우리 의원님들이 또 도와주시고 또 우리 모두 구청 직원들이 도와주기 때문에 이렇게 마포구가 살맛나는 도시, 정말 어, 늘 발전하는 도시, 그리고 행복한 도시를 만들고 있습니다. 우리 박항수 구청장님이 우리 마포를 위해서 더 열심히 일해주시고 지분 신경도 쓰지 말고 집은 어떻게 돌아가는지 관심도 갖지 말고 오직 마포 구민들만을 위해 살아가시라고 박수 한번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오시는 분들에게 뭐 한 말씀 마지막으로 해주신다면.
예, 맞습니다. 우리 권, 백남환 부의장님, 의장 권한대, 그리고 또 김영수 행정건설위원장 두 분이 이 자리에 같이 오셨는데 그 외의 도움이 없이 어떻게 마포구를 이끌어갈 수 있겠습니까? 어, 구의회에서 적극적인 협조를 해주시기 때문에 가능하다고 생각을 하고요. 더욱이나 어, 지금 우리 구청의 팀장급 이상 공무원들은 너무나 힘들 거예요. 왜냐하면 이제 팀장 밑에 공무원들은 대체적으로 어, 이런 행사장에 거의 안 오거든요. 오늘 팀장 이하 있습니까? 없죠. 지금 팀장 이하는 거의 다 안 오고요. 이제 팀장 이상 분들만 어, 행사장에 같이 동참하고 이렇게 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여러분들 운명이라고 생각하세요. 예, 구청장 뭐 잘못 만났는지 잘 만났는지 모르지만 여러분들이 공직자가 된 것은 어, 국민들에게 봉사하기 위해서 된 것 아니겠습니까? 그렇다면 봉사할 기회를 확실하게 주는 구청장이 잘못된 건가요?
아니, 저는 여러분들의 목적 달성을 하시라고 여러분들에게 공직자로서 충분히 마포 국민들에게 봉사할 수 있는 기회를 드리려고 그러는 거예요. 아시겠죠? 네, 감사합니다.
저희 이제 구청장님 인사 말씀 마지막으로 이제 룰렛을 돌려서 회원권을 드리는데 백남환 부의장님께서 인사말 한번 해요. 다시 한마디 안녕. 야. 부의장님 시키라고 난리잖아요 지금.
아니 저 청장님이 뭐 다 아시다시피 이 레드, 레드로드를 갖다가 아주 힘내가지고 여기 우리 어, 주민들이 또 마포 홍대를 찾는 많은 젊은이들도 그렇고 뭐 연세 드신 분도 그렇고 너무 좋아하십니다. 너무 좋습니다. 청장님 위해서 박수 한 번 더 쳐주십시오. 네.
자, 이렇게 일 열심히 하는 구청장님, 그리고 마포구민을 늘 생각하는 구청장님. 자, 골목상권 붐 축제, 골목상권도 레드로드처럼 더 많은 분들이 찾아서 마포구 지역지역 구석구석 모두 다 잘 사는 그런 마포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하는 박항수 구청장님과 함께 지금부터 레, 룰렛을 돌려서 거기에 딱 맞추는 분에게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여러분들과 이벤트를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함께 해주신 구청장님과 우리 부의장님, 의원님 모든 분들에게 박수! 자, 이제 저쪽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이동해서 구청도 오시고. 자, 룰렛 돌리러. 자, 뭐 선물 받고 싶은 분들 따라오시기 이리 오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룰렛을 돌려서 선물 시식권 받아갈 분 나오시기 바랍니다. 자, 어, 우선 본인 소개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우리 마포 사시는 분이니까? 서대문구, 마포. 서대문구에 사시는 분이 마포에 왔어요. 마포 이런 정말 지역 경제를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골목 활성화를 위해서 하는 이런 모습들 어, 보면서 우리 마포 어때요? 네. 그랬어요? 예. 어, 몸은 엄청나게 튼튼해 보이는데 더럽게 아파가지고. <laughs> 하나, 둘, 돌려주세요. 과연! 자, 이분이 가져갈 건 뭐냐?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합정동 상가 파인애플 샤베트 시식권 축하드립니다. 자, 또.